새벽에 별을 보고 나가서 하루 종일 일을 하고 또 공부를 하다가 또 별을 보고 들어오는 참 피곤한 각박한 인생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온전하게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참 친밀하시고 자상하신 인자가 풍성하신 그 사랑과 은혜 덮이기를 원합니다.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입니다. 오늘부터 다니엘서 시작하는데 1장 1절과 2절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아멘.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패권이 아수르에 있다가 아수르가 무너지고 애굽이 잠시 패권을 잡았죠. 그러나 이 애굽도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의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 여파를 가지고 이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공격하죠. 유다가 애굽의 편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 왕 여호야김을 다 포로로 잡아가고, 이때 이제 우리 다니엘도 포로로 잡혀가는 거죠. 그러면서 바벨론의 신이 유다의 신을 이겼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성전의 기물 일부를 가져가고 그것을 바벨론 신전 창고에 보관합니다. 이런 모든 사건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그런데 딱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벨론의 손에 넘겼다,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손에 유다를 넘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가 이 권력이 있고 힘 있는 자들의 주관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넘기시는 거예요. 그들의 어떤 힘에, 파워에 넘기시는 거죠. 그래서 유다도 바벨론의 손에 넘기신 겁니다. 하나님의 허락 속에. 역사가 사람의 힘과 능력과 권세에 의해서 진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죠. 이유가 뭐냐면, 오늘 이 본문만 가지고 본다면 유다를 심판하고자 하는 것이죠. 유다를 정신 차리게 하고 유다를 심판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이 세상 속에서도 악이 득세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고, 그렇게 득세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오히려 우리 의인을 정신 차리게 하려고 하는, 의인을 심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의인들을 새롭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좀 봐야만 되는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볼 때 이 세상을 심판하는 것은 죄악이 얼마나 크냐, 우리 이런 것보다도 그 땅에 의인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하나님 심판의 하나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의인 50명 있으면 멸망시키실 겁니까? 에서부터 시작해서 의인 10명으로까지 내려오면서 결국 의인의 존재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의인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유다가 율법을 가지고 있었고 성전이 있었고 제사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이런 심판을 받죠. 그 이유는 뭐냐면 결국 의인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였습니다. 오늘 시대도 우리가 마찬가지죠. 우리가 화려한 우리 교회들이 있고 그런 교회 권력이 있고 교회의 어떤 시스템이 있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예수를 절대적으로 믿는 어떤 의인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기준에 도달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그런 엄청난 유물들이 있어도 악의 손에 넘겨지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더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 의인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도 이런 것들 붙잡고 그 어떤 것보다도 살아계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